까뜨 안녕하세요. 배우 임지우입니다. 저는 지금 필라테스 센터에 와 있는데요. 운동을 하러 온 게 아니라 제 아르바이트를 <laughs> 하러 온 거예요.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자리고요. 이쁜 꽃과 정원도 있고요. 여기는 단독주택을 개조를 한 공간이어가지고 1층, 2층 그리고 지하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 사실 서툰 게 많지만 알바에서라도 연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곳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저를 선택해 주셨고요. 감사하게도. <laughs> 제가 하는 업무는 일단 주가 상담이고요. 전화 상담, 그리고 대면 상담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대면 상담보다는 전화 상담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카톡 상담, 그리고 네이버 톡톡 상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가 너무 이뻐서 다 구경시켜드리고 싶은데 지금 수업 중이어가지고.
간단하게 까뜨. 끝. 마감.
가면 안 되는데. 별아, 달려!
어? 아니, 아니, 오줌이야, 오줌, 오줌. 오줌이에요. 아니, 맞네. 아니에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송시혁입니다.
까뜨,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새로운 프로필을 찍으려고 논현에 있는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이제 아는 작가님이 프로필 사진을 찍어준다고 하셔서 이렇게 왔습니다. 머리는 최근에 밀었고요.
마감을 끝내고 퇴근하는 중입니다. 7년 동안 단 한 번도 알바를 쉰 적 없이 정말 열심히 알바를 해왔었는데 요즘 드는 생각이 일할 수 있음에 자리가 있다는 거에 참 감사하다. 이러다가 내가 언제까지 이걸 해야 되지? 이런 생각들. 연기나 예술을 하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아니다. 모든 청년분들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그쵸? 모든 청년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우리 존재 화이팅입니다. 다 잘 될 거예요.
뭐야호!